안녕하세요. 아가정입니다. 국토부에서 제공되는 최신 아파트 실거래 자료로 매일 새 지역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. 직거래는 제외하였습니다. 하락률 34위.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한 강남마을 한라비발디 2004년식 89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원에서 21년 5억 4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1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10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3위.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위치한 불곡마을 벽산블루밍 2005년식 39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,700만 원에서 21년 3억 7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2억 8,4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위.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모아미래 도이단지 2006년식 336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7,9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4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1위. 용인시 처인구 삼가동에 위치한 늘푸른 오스카빌 1단지 2004년식 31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00만 원에서 21년 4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4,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2. 용인시 기흥구 지곡동에 위치한 써니밸리 II 2004년식 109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8,800만 원에서 21년 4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1,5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9위.
용인시 수지구 동천동에 위치한 동천마을 현대홈타운 2차 2002년식 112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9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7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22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8위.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한 용인 보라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2019년식 970세대 전용면적 84.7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6,530만 원에서 21년 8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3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7위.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모아미래도 1단지 2006년식 838세대 전용면적 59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3천만 원에서 21년 5억 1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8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6위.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세터마을 죽전 힐스테이트 2004년식 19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천만 원에서 21년 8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6억 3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5위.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기흥파크뷰 2004년식 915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,900만 원에서 21년 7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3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4위. 용인시 기흥구 공세동에 위치한 한보라 마을구단지 경남 아너스빌 2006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59.8제곱입니다.
2017년 1억 8천만 원에서 21년 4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4,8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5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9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3위. 용인시 기흥구 언남동에 위치한 하마비마을 동일하이빌이 2002년식 837세대 전용면적 139.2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5,200만 원에서 21년 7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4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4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위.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에 위치한 기흥역 센트럴 푸르지오 2018년식 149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500만 원에서 21년 10억 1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7억 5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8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1위. 용인시 수지구 풍덕천동에 위치한 수지진 산마을 푸르지오 2012년식 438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4억 3,500만 원에서 21년 11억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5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2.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한 교동마을 현대필그린 2002년식 486세대 전용면적 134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8,600만 원에서 21년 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9위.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일산리에 위치한 신안인스비리단지 2004년식 538세대 전용면적 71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7천만 원에서 21년 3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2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8위.
용인시 처인구 이동읍 천리에 위치한 한천마을 금광베네스타 2008년식 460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5,401만원에서 21년 3억 2,800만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2억 4천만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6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7위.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위치한 신동백 서해 그랑브리차 2014년식 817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2,500만 원에서 21년 6억 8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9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6위. 용인시 기흥구 마북동에 위치한 교동마을 현대홈타운 2003년식 795세대 전용면적 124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,900만 원에서 21년 7억 2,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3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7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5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5위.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성동마을 수지자이 2006년식 680세대 전용면적 149.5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1,400만 원에서 21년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8억 5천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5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4위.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백현마을 경남아너스빌 2006년식 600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800만 원에서 21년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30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3위. 용인시 기흥구 하갈동에 위치한 청명호 수신안인스빌 1단지 2009년식 829세대 전용면적 122.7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9천만 원에서 21년 5억 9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2,750만 원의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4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위.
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용인기흥 우방아이유쉘 2018년식 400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,500만 원에서 21년 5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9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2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1위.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한 신창미션힐 2002년식 926세대 전용면적 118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4천만 원에서 21년 5억 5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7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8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2. 용인시 수지구 죽전동에 위치한 내대지마을 건영캐스빌 2004년식 1254세대 전용면적 134.5제곱입니다. 2017년 5억 원에서 21년 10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7억 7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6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9위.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호수마을 자연앤데시앙 2006년식 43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6,600만 원에서 21년 5억 9,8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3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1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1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8위. 용인시 처인구 포곡읍 삼계리에 위치한 개수마을 수목원 우림피류 2007년식 346세대 전용면적 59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4,300만 원에서 21년 2억 6,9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1억 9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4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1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7위. 용인시 기흥구 동백동에 위치한 호수마을 동보노빌리티 2006년식 481세대 전용면적 84.8제곱입니다. 2017년 3억 1,500만 원에서 21년 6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6,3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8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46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6위.
용인시 처인구 고림동에 위치한 예진마을 2003년식 516세대 전용면적 83.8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6,900만 원에서 21년 3억 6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2억 5,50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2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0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5위. 용인시 기흥구 신갈동에 위치한 노건마을 새천년 그린빌 1 2006년식 414세대 전용면적 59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7,270만 원에서 21년 7억 1,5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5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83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4위. 용인시 수지구 성복동에 위치한 버들치마을 성복힐스테이트 3차 2010년식 823세대 전용면적 167.5제곱입니다. 2017년 6억 7천만 원에서 21년 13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9억 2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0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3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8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3위. 용인시 기흥구 중동에 위치한 초당마을 삼부르네상스 12단지 코아루 2006년식 289세대 전용면적 84.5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5천만 원에서 21년 6억 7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4억 1,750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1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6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3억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2위. 용인시 기흥구 상하동에 위치한 용인상하진흥 더로벤스 2단지 2008년식 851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2억 2,860만 원에서 21년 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6천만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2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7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하락률 1위. 용인시 기흥구 보라동에 위치한 현대모닝사이드 2004년식 1112세대 전용면적 84.9제곱입니다. 2017년 1억 9천만 원에서 21년 4억 9,200만 원까지 상승 후 최근 25년 5월 3억 원에 거래 신고되었습니다. 하락률은 39%입니다. 하지만 2017년도 대비 57% 상승한 가격입니다. 아가정 구독자분들은 2억 2천만 원 이하 가격일 때 고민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